이번 삼십이 회는 성희의 모든 치밀했던 계획이 핵심 도구였던 은호의 단호한 거부로 완전히 파탄을 맞이하고 그 여파가 성희가 애지중지하던 두 자녀 우진과 영라에게까지 미쳐 성희의 몰락이 더욱 잔혹하게 가속화되는 파국적인 전개를 보여주었습니다. 성희의 권력과 가면이 사랑하는 사람들의 손에 의해 찢겨나가는 비극이었죠. 은호는 간을 줄 생각이 없다고 성희에게 똑똑히 이야기하며 단호하게 선전포고했고 크게 놀란 성희는 마지막까지 거짓된 눈물로 은호를 회유하려 했습니다. 성희는 은호를 버린 것이 아니라 형편이 어려워 오빠만 데려갔고 이후 화재가 나서 찾을 수 없었으며 다시 찾았을 때는 잘 사는 사업가 집안에 입양된 것을 알고 포기했다는 궤변을 늘어놓았습니다. 또한 만약 공여자가 취소하지 않았다면 끝까지 진실을 밝히지 않고 그저 옆에서 지켜보려 했다고 가증스럽게 변명했지만 은호는 건강검진을 핑계로 간 적합검사를 했던 사실을 언급하며 성희의 모든 거짓말을 논리적으로 일축했고 냉정하게 성희를 쫓아냈습니다. 이후 흐느끼는 은호를 수정이 따뜻하게 위로하며 은호의 고통을 함께 나누었습니다. 다음날 다시 찾아온 성희는 태도를 완전히 바꿔 자기는 미워해도 쌍둥이 오빠를 위해서는 간이식을 해줘야 한다며 은호에게 오빠를 위한 살인자라고 몰아붙이는 악마적인 협박을 가했고 은호는 이 모든 비극이 성희 때문이라고 맞섰지만 성희는 막무가내로 수술이 열흘 남았다며 오빠가 죽는다는 말을 남겼고 결국 지혁이 나타나 성희를 힘으로 끌어내며 은호를 지켰습니다. 한편 오랜만에 은호와 통화했던 우진은 쌍둥이 간이식 이야기에 의혹을 품고 성희에게 공여자가 은호냐고 직접 물었고 성희가 놀라는 모습을 보고 확신한 우진은 성희가 자신을 위해 은호를 찾아 간을 빼오려 했다는 사실을 분노하며 버려둔 유라가 얼마나 불쌍했는데 간까지 빼앗으려 했냐고 성희에게 울분을 토했습니다.
성희가 은호를 죽었다고 거짓말했던 사실까지 알게 된 우진은 간이식을 받지 않겠다고 선언했지만 성희는 너에게는 결정권이 없다고 못을 박아 우진의 의사까지 묵살했습니다. 성희를 미행하던 영라와 지환은 위장잠입 끝에 우진이 간이식을 기다리는 병실을 발견했고 성희가 숨기고 있는 엄청난 비밀에 충격을 받았지만 성희의 권력을 거역하는 것이 쉽지 않다는 두려움도 느꼈습니다. 가족들은 성봉한 지혁을 보며 다정은 상철이 지혁의 눈치를 보는 것 같다는 생각에 지혁에게 독립을 권유했고 성재와 수빈은 신제품 핑계로 만나 자연스럽게 손을 잡고 걸으며 깊은 관계로 발전했지만 수빈의 전 남자친구가 매달리는 일이 있었습니다. 성희는 은호의 거부에 가족의 약한 고리인 강호를 흔들려는 새로운 음모를 꾸몄습니다.
성희는 진상 손님들을 섭외해 강호를 괴롭히게 만들어 힘든 하루를 보내게 했고 강호의 앞에 나타나 자신이 은호의 친엄마라고 밝힌 뒤 은호를 설득해달라며 오억이 든 현금 가방을 던져주고 수술 성공 시 오억을 더 약속하자 돈 앞에서 강호는 눈이 돌아갔습니다. 성희는 차에서 영나가 부착한 위치 추적기를 발견하고 분노에 차 영나의 작업실로 달려갔는데 키스 장면을 연습하던 영나와 지환을 보고 지환을 해고시키려 했고 이에 영나는 우진에 대해 아빠에게 이야기한다고 맞서며 성희의 권력에 정면 도전했습니다. 삼십삼 회에서는 성희의 비열한 음모에 넘어간 강호의 배신과 성희의 약점을 준 영나의 폭로가 성희를 극한의 궁지로 몰아넣어 성희의 몰락이 가속화될 예상되네요. 삼십삼 회 예고는 성희의 파멸적인 음모가 자신이 가장 사랑했던 두 자녀에게 되돌아오는 잔혹한 부메랑 효과를 예고하며 드라마의 클라이막스를 향해 숨 가쁘게 치닫고 있습니다. 성희의 권력과 거짓이 한순간에 무너지는 충격적인 순간이 될 것으로 예상되네요.
가장 먼저 성희의 비열한 음모에 넘어간 강호의 배신이 은호에게 최악의 상처를 안겨줄 것 같습니다. 삼십이 회에서 성희는 오억이라는 거액의 현금을 던져주며 강호에게 은호를 설득하라는 비열한 임무를 맡겼고, 경제적인 압박과 모력감에 시달리던 강호는 이 거부할 수 없는 유혹에 결국 넘어가 은호에게 간 이식을 압박하거나 성희의 계획에 협조하는 배신적인 행동을 취할 것 같습니다. 강호의 배신은 단순한 금전 문제가 아니라 순이 엄마와 은호가 쌓아온 가족의 신뢰를 무너뜨리는 가장 치명적인 상처가 될 것이며, 이 사실이 발각될 경우 강호 역시 가족에게서 고립되는 비극적인 결과를 맞이할 것입니다. 다음으로 성희의 몰락을 결정지을 영나의 핵폭탄이 터집니다. 삼십이 회 마지막, 성희가 지환 해고를 빌미로 영나를 압박하자 영나는 우진에 대해 아버지에게 이야기한다고 맞서며 우진의 비밀을 성희에게 대항할 가장 강력한 무기로 사용하기 시작했습니다. 영나가 망설임 없이 아버지 박 회장에게 우진의 존재와 간 이식 계획을 폭로할 가능성이 매우 높으며, 박 회장은 우진의 존재와 성희가 은호의 간을 빼앗으려 했다는 잔혹한 사실에 경악하며 성희에 대한 모든 신뢰를 잃을 것입니다. 이는 성희가 재벌가 사모님으로서의 지위와 명예가 동시에 무너지는 결정적인 계기가 될 것이며, 성희의 몰락은 자신이 통제하던 두 자녀 은호와 영나의 손에서 시작된다는 가장 고통스럽고 잔혹한 형태로 진행될 것으로 예측되네요. 한편 은호는 강호의 배신이라는 새로운 시련을 겪겠지만 간이식 거부 최종 통보를 흔들리지 않을 것 같고, 지혁과 함께 성희가 엠알아이를 누락시켰던 증거를 바탕으로 성희의 비인도적인 행위에 대해 법적인 개입을 시도하며 성희를 압박할 것 같습니다. 삼십삼 회는 가장 믿었던 사람들의 배신과 진실의 폭로를 통해 성희의 권력과 거짓이 완전히 산산조각나는 드라마의 전환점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